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오늘 사월 십사일 날짜로 업데이트된 뉴스를 이렇게 알려드리고 어, 또 여러분께서 핵, 어, 많이 가져셨던 질문을 어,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어, 또 용어 정리를 좀 해서요. 도대체 어떤 제도로 인해서 돈을 얼마만큼 몇 번씩 받게 되는지 어, 그런 것에 관해서 제가 좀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제가 지금 거의 뭐 매일 어, 텍사스 Workforce Commission이랑 뉴스랑 유튜브 보면서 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계속 문서 읽고 있고요. 어, 조금이라도 정보를 더 전해드리려고 노력 중이니까요. 어, 비디오랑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주변에 어, 조금이라도 정보 아시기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예, 이렇게 뭐 링크 전달해 주시고요. 어, 소개해 주시면은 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선 어제 밤 날짜로 이렇게 어, 드디어 어, PUC, 즉 Pandemic Unemployment Assist가 어, 적용이 된다고 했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정부에서 주는 추가 육백 불 역시 어, 거의 진행이 되었다고 나왔습니다. 정확히 언제부터 할 것이다 라는 얘기는 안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TWC has begun rolling out, 즉 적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때부터 시작했다, 너는 받을 것이다 그런 게 아니고 하기 시작했다라는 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요. 우선 뭐 정확한 날짜는 없지만 어쨌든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까지 어, 신청 안 하셨던 분들, 특히 이제 자영업자 컨트랙터 분들, 어, 또 지난 기간 동안에 소득이 낮아서 할까 말까 하셨던 분들, 어, 지금까지 계속 얘기가 나왔다시피 우선 신청하도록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고요. 그 신청하는 도중에 메뉴가 바뀌었는지 시스템이 바뀌었는지는 어, 저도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제가 좀 직접 해보려 했는데 여러 가지 좀 제약이 있어서 어, 제가 따로 이제 신청을 못했거든요. 저도 이미 진행 중이어가지고 어, 그래서 혹시 뭐 안 하셨던 분들은 어제 날짜로 십삼 일 날짜로 웹페이지가 업데이트돼서 나왔으니까 어, 다시 한번 시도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많이 이제 질문이 나왔던 것이 기존에 신청해서 영되거나 deny 되거나 그러셨던 분들은 예, 여기 드디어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되기 시작했으니까 여기 You do not need to take any further action to qualify for P U A, 즉 새로 실행하는 Pandemic Unemployment Assistance를 어, 받기 위해서 어, 더 이상 뭐 추가로 할 것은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Do not apply for benefit again. 지금 이미 신청을 한 사람들은 추가 작업 뭐 따로 하지 말고 전화하거나 아, 뭐 그렇게 하지 말고요. 아니면 새로 뭐 disaster랑 다른 메뉴 들어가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또 다시 apply for benefit 다시 가셔가지고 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WC will review eligibility for PUA, 즉 지금까지 신청해서 어, 자료가 남아 있으니까 직접 리뷰 후에 이제 regular unemployment로 안 되시는 분들은 피유에이로 어, 그쪽으로 루트를 잡아서 승인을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를 해서 이제 Federal에서 주는 FPUC, 즉 Federal Pandemic Unemployment Compensation, 즉 compensation을 이제 보상해주고 보조해준다는 것이니까요. 피유에이에 추가를 해서 육백 불이 승인이 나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금액은 좀 PUA 금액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추가해서 육백 불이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또 언제 실제로 승인이 나올지 언제 결과가 나올지는 우선 기다려봐야 하겠습니다. 예, 오늘 관련한 뉴스는 제가 링크를 해서 아래쪽에 어, 이제 유튜브 이제 창에 넣어 놓을 테니까요. 어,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많이 받는 질문들이 이제 수입이 낮아서 이제 해당이 안 돼서 영으로 떨어진 분들이 계실 건데, 여기 이제 티더블유씨에서 이제 날짜를 계산하는 법이랑 어, 또 이렇게 금액을 계산하는 법이 있어요. 뭐 곱하기 하고 나누기 하고 있는데, 어, 그 계산에 의해서 금액이 제대로 안 맞아 떨어지신 분도 어, 그 이전 슬라이드와 마찬가지로 별도로 다시 뭐 submit 하거나 전화하거나 어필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이 이제 일반 regular 유아이로 지금 어, 수, 수입이 낮아서 해당 기간 동안에 수입이 낮아서 어, 비록 승인은 안 되지만 어, PUA 루트로 어, 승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제 어, 전자메일, 즉 electronic correspondence inbox를 수시로 체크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집에 어, 메일로 날라오신 분들은 어, 또 결과가 나왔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일찍 일찍 신청을 하셨거나 어, 대부분 이제 뭐 풀타임, 파트타임으로 일하셔서 어, 뭐 기록이 있어서 쉽게 쉽게 좀 진행이 되신 분들은 어, 아직까지 왜 deposit 금액이 영으로 나오느냐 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도 좀 헷갈리게 과거형을 써서 이제 amount deposit이라고 나와서요. 어, 어, 뭐 영, 영으로 떨어지나 그렇게 헷갈리시는 분이 있는데 밑에 이제 링크 같은 거를 클릭해 보시면 이제 추가로 이렇게 정보가 나올 겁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별 문제, 문제 없이 진행이 됐는데요. 이제, 어, 너가 이제 이것을, 어, 제출했으니까 아직까지 리뷰 중이다. 어, 네가 정말 이 기간 동안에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 혹시 또 뭐 걸리는 게 있는지, 이 기간 동안에 수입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별 문제가 없으면은 이제 사월 이십일로 해서, 어, 이제 승인이 나겠다라고, 어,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밑에 이제 질문하시는 게 이제 추가 육백인데요. 어, 맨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보여준 것처럼 이미 승인이 나서, 어, 진행을 하고 있다니까요. 아마 곧 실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미 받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육백 달러가 포함이 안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아마 곧 받으실 분들도 아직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음번 리뷰해서 이제, 어, 육백 달러가 포함돼서 나오시는 분들이 이제 점점 이제, 어, 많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어, 예측을 해봅니다. 예, 다음에 이제 payment request 할 때 이제 자영업자 contractor들이나 이제 팁 받으시는 분들은 어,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어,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티더블유씨에서, 어, 이렇게 샘플로 만들어 놓은 문서가 있습니다. 이거, 어, 그런데 제가 이것도 이제, 어, 밑에 창에, 어, 그 설명칸에 제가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뭐 hairdresser다 이제, 어, 하면은 뭐 haircut 하는데 얼마 하고 샴푸 하는데 얼마 정도 한다 하면은 지금까지 일한 시간, 어, 다 더하시고요. 열일곱 시간 동안 일해서 샴푸 두 번 해주고 뭐 컷 두 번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컬러 몇 번 해주고 했다 그러면은 금액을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계산을 하셔가지고요. 시간 다 더하고 지금까지 벌은 금액에 수입에 그 다음에 지출을 이제 뭐 오십 달러 정도 이제, 어, 물품을 사기 위해 지출을 했다 그러니까 예, 수입에 지출 빼서 이렇게 금액을, 어, 계산을 해서 넣었습니다. 예, 역시 이제 팁 받는 것도 동일하고요. 어, 지금까지 일한 시간에 이제 regular wage는 이제 이 달러 십삼 센트당 시간당 그렇게 하고요. 이제 추가로, 어, 이제 팁을 받은 것들이 있으면은, 어, 이렇게 전체 금액을 더해가지고, 어, 그 웨이지 입력하는 기간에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시간 입력하는 기간에 이렇게, 어, 정확하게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증거 같은 걸 요구할 때는, 어, 이런 자료가 있어야 되니까요. 미리미리 만들면서, 어, 자료를 만들어서, 어, 만약에, 어, 증거를 제공하라고 할 때, 어, 그렇게 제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해당되는 문서 역시 제가 링크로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이제, 어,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제 추가 육백 불 언제 오나요? 어, 천이백 달러는 언제 오나요? 혹은, 어, 도대체 뭐 무슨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내가 이 돈을 받게 되는지, 어, 워낙 새 제도가 많이 생기고 용어가 많이 생기니까요. 어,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하고 용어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선 유아이는요, 어, 이제 제가 일반 실업수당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어, 쉽게 말해서 이제 풀타임, 파트타임으로 어, 이제 봉급받고 일하시는 직장인분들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삼월 중순이나 삼월 말부터 어, 이 실업수당을 신청하셔서 지금쯤 이제 승인 나서 어, payment request를 해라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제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어, 받게 될 그 금액은 피유에이에서 어, 나오는 금액입니다. 즉 Pandemic Unemployment Assistance고요. 어, 저는 이제 이걸 특별 실업수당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소득층 되시는 분들이나 혹은 저소득층이 아니어도 어, 최근에 뭐 직장을 바꾸거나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그 수입 기록이 없어서 이쪽으로 떨어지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자영업자, 컨트랙터 이외 등등 이제 기존에 UI 못 받으셨던 분들은 어, 텍사스에서 제출한 자료를 가지고서 리뷰를 한 후에 PUA 쪽으로 이제 승인을 어, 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추가 육백 불이 어디서 오냐는데 Federal Pandemic Unemployment Compensation이란 제도에서, 즉 에프피유씨에서 어, 정부 보조 육백 달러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compensation은 이제 뭐 보상해주다, 보조해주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연방 보조 육백 불이지만 실제 어, 돈을 주는 주체는 역시 어, 텍사스 주정부 혹은 어, 이제 다른 곳에서 어, 다른 주에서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은 해당되는 주에서 뭐 캘리포니아에서, 뉴욕에서, 어, 뭐 플로리다에서 어, 그 정부에서 육백을 추가해서 어, 줄 것입니다. 예, 따라서 이제 기존에 유아이로 승인 나신 분들, 즉 일반 실업수당을 받으시는 분들은요, 유아이에 FPUC, 즉 Federal 보조를 더해서 최고 오백이십일 불 더하기 육백 불에서 천백이십일 불을 한 주에 받게 되시겠고요. 어, 이제 기존에 UI 못 받아서 아직까지 어, 좀 기다리시는 분들, 영으로 나온 분들은 PUA 쪽으로 어, 루트를 정해줘서 승인이 나서 이 금액의 FPUC, 즉 Federal 보조 육백 불에서 돈을 받게 되겠습니다. 예, 제가 뉴스랑 웹사이트를 아무리 뒤져봐도 정확히 피유에이가 얼마 되겠다라는 어, 자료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어, 제가 보기에 아마 유아이랑 아마 비슷한 수준에서 어, 승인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제가 오백 달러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오백 플러스 육백에서 한 천백, 거의 뭐 regular 유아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금액이 승인되지 않을까 합니다. 예, 물론 이거는 제 추측이고요. 또 이제 개인의 소득 보고에 따라서 이제 금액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정부에서 주는 일시불 금액인데요. 여러분께서 흔히 얘기하시는 뭐 트럼프 체크다, 어, 정부 체크다, 어, 스티뮬러스 체크다 하는 것이 바로 Economic Impact Payment 되겠습니다. 예, 이 돈은 이제 주정부에서 예, 책을 발행하는 개체는 주정부가 아니고요. 어, 이제 연방 정부에서 어, 은행으로 바로 돈을 쏴주든지 아니면은 체크로 해서 어, 메일로 보내주게 되겠습니다. 어, 정확히 언제쯤에 돈을 받을지는 어, 제가 지난 비디오에서 이제 달력을 만들어서 어, 설명을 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돈 같은 경우에는 일시불로 지급이 되며 수입과 자녀 수를 계산해서 이제 금액이 산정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 팔만 달러 정도 버는 어, 가정이 있고 이제 자녀가 두 명이다 그러면은 천이백 곱하기 이 플러스 오백 곱하기 이 해서 삼천사백 달러를 수령하도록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오늘 업데이트된 뉴스랑 어, 조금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좀 준비해 봤고요. 예, 특별히 이렇게 좀 아직까지 승인이 안 나오고 영이 나거나 deny 돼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의 어, 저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 어, 궁금증을 해결해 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여러분들 특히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저 역시 이제 어, 계속 뉴스랑 어, 관련된 사이트를 뒤져보면서 어, 여러분께 어, 또 드리고 싶은 정보, 또 공유해야 되는 정보가 있으면은 어, 제가 또 영상을 통해서 혹은 댓글을 통해서 어, 여러분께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